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방향으로 힘 팍 쓰면서 힘을 진짜 마음껏 쓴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드라이버 영상을 더 찍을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너무나 감격이 깊은 영상입니다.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때까지 제가 가진 딜레마를 모두 해결해주는 그런 부분이었어요. 나는 사실 드라이버를 잘 치고 싶다는 부분에서 방향성도 중요하고 거리도 중요하지만 드라이버는 폼이 좀 나야 되잖아요. 우린 아마추어잖아요. 결과도 좀 중요한데 제가 힘이 그렇게 없는 사람도 아니고 이 드라이버에서 힘을 제일 많이 써야 된다고 하는데 너무나 달래서 치고 죽을까봐 전전긍긍한 나머지 스윙 자체가 너무 할배 스윙이 되어간다. 예를 들어 스윙을 하는데 내 느낌에는 뭔가 빵 치고 싶은데 꼭 필드에 나가면 뭐 이런 스윙을 하게 되잖아요. 거리가 뭐 엄청나는 건 아니죠. 물론 뭐 대충 쳐도 200m. 연습을 자주 하는 아마추어로서 저는 굉장한 갈증이 있었습니다. 드라이버를 프로들처럼 막 힘이 좀 실린 드라이버를 치고 싶다. 근데 before after 연습 영상을 보니까 이거 완전 문제가 해결됐다. 원래 영상 촬영에 계획이 없었지만 기쁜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간단한 방법인데 이걸 알면 할 텐데 이거 몰라서 못했던 것 같아요. 진짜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고, 드라이버를 진짜 제대로 쓰는 이 장비에 이 휘어진다고 하는 요거를 어떻게 쓰면 되는지 드라이버 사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걸 아마 보시면 와, 나도 저렇게 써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before after 영상을 찍어보고 나서 느낀 거는 완전 다르다. 저는 이제 완전 다른 사람이고 더 이상 힘쓰는 부분에 대해서 여기서 저는 더 양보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만약에 살살 친다면 이 범위 내에서 살살 칠 거고 이 궤도와 이 모든 이 방법 내에서 칠 겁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 방법으로 이 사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는 사람은 아실 거예요. 근데 아마 실제로 해본 아마추어가 별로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영상 많이 보고 연습 많이 했는데도 사실 이걸 시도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 와이프 채로 제가 쳤을 때 요렇게 하면은 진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흔들리거든요. 사실 제가 쓰고 있는 채가 텐세이 AV 시리즈이긴 한데 67g S 플렉스입니다. 그러니까 65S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무게가 67인가 68g입니다. 그리고 아마추어 드라이버 치고는 좀 무거운 편으로 알고 있어요. 보통 50g대 많이 치시고 하는데 무게로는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좀 몽둥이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탄성 같은 거 많이 느끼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드라이버 탄성이 필요한지도 몰랐어요. 그냥 뭐 알아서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영상들을 제가 찾아보고 저한테 뜬 것도 보고 나니까 정말 많은 프로님들이 드라이버는 이렇게 쓰는 거라고 말씀해 주셨고, 제가 해보니까 드라이버는 그렇게 쓰는 거고 문질러지는 스윙이 아니고 확실하게 몸이나 여러 가지 힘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거리가 늘어날 수밖에 더 없을 거고, 비로소 이제 본인의 힘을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치는 겁니다. 이때까지 이걸 어떻게 치는지 모르니까 문지르기만 하고 휘두르기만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골프가 이중진자 운동이고 모든 게 손목에 힘이 빠져 있다는 전제로 그냥 편하게 휘둘러도 이게 방금 헤드가 손을 지나서 간 것처럼 이렇게 로테이션이 생기기 마련이고, 내가 세게 안 휘둘러도 모든 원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걸 얼마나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쓰느냐가 스피드와 관련된 건데, 이걸 단순히 세게 휘두른다고 팔로 세게 휘두르거나 하체를 이렇게 돌린다거나 드라이버를 쓰는 방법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이 탄성이 느껴지잖아요. 진짜 수도 없이 많이 봤던 이런 드릴일 겁니다. 근데 이게 샤프트 가벼운 거 보면 낭창낭창하게 해서 이게 엄청 빙 이렇게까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까지 휘진 않는데 그래도 이게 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탄성으로 쳐야 된다고 합니다. 이 탄성으로. 많이 휘는 그 연습 도구 있잖아요. 그걸로 봤을 때도 어떤 프로님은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얘가 휘어서 이게 맞더라고요.
Yes!
이 힘을 가지고 쳐야 된다. 이때까지 많이 들었던 브레이크, 그 다음에 멈춤으로써 튀어나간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쓰느냐 봤을 때는 들어서 이거 어떻게 치냐, 요거 붙여서 여기서 땅 이렇게 친다는 거죠. 제가 방금 아까 쳤던 거 영상 보시고 지금 이거 보시면은 완전 다른 거 아마 느껴지실 겁니다. 제가 쳐볼게요. 와. 제가 두 가지 방법까지 적용을 하게 되면 훨씬 더 파워풀한 스윙이 됩니다. 해가 다 졌는데 제가 몇백 개 쳤어요. 근데 before after 사진이 확실하게 영상으로 보이더라고. 그러고 나서 아, 이거다. 드디어 나도 이제 드라이버를 제대로 내 힘을 쓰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뭔가 하늘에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땅 뿌리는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힘을 잘 쓰기 위한 두 번째 부분이, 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 뭐 어떤 힘을 쓸 때 천천히 기어가고 있는 바퀴벌레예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얘를 막 터트려야 된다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치잖아요. 들어서 이 스냅, 이 스냅을 치려면 빡 들어서 슬렁 갔다가 슬렁 갔다가 여기서 빡! 드라이버를 힘줘서 끄 올린다는 것보다는 탕 들어서 여기서 힘을 모아서 들고 있다가 하체로 빡 찍는다는 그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치면 정말 제대로 이제 힘 쓰는 거죠.
아마 제 이때까지 영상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쟤 이제 좀 자기 힘 쓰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이때까지 채를 어떻게 다루는지 몰랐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이렇게 쳤던 거지, 제가 이 방법을 알고 있었다면 절대 저는 이때까지 그렇게 치지 않았을 겁니다. 스코어고 뭐고 간에 이 범위 내에서 저는 해결하려고 했을 겁니다. 근데 이 채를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이때까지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쳤다라고 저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알았다면 이렇게 무겁고 탄성 없는 샤프트를 썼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좀 들긴 해요. 이게 잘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히 드라이버에 힘쓰고 순간 힘을 폭발시키는 것만 좋냐라고 봤을 때 그게 아닌 게, 내가 얘를 치기 위해서 들잖아요. 힘을 빼고 들게 되는 이 타이밍마저도 딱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타이밍까지도 훨씬 리듬 템포가 좋아지게 되고, 궤도가 이걸 하니까 나도 모르게 등 뒤 방향이지만 쫙 들어서 왼쪽도 밟았지만 오른쪽을 밟아줘야 이 비로소 이걸 위에서 약간 여기서 이렇게 주는 힘을 쓸 수 있거든요. 여기 힘을 써야 내 하체 힘을 제대로 쓰는 방법도 여기서 이제 느껴지는 거죠.
여기서 올라갔다가 딱 이 자리에서 멈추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깨가 좀 평행한 느낌이고 샤프트도 딱 평행했을 때 브레이크를 걸고 있죠. 이 자리를 알고 있어야 여기서 이렇게 풀릴 때 더 좋은 모습을 낼 수가 있어요.
이때까지 내가 이쪽을 써야지, 뭐 오른쪽 다리 중요하대 해서 인위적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들어서 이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것도 벌어지고 얘도 밟아지고 하는 동작이 나온다는 거죠. 사실 우리 아마추어 입장에서 뭔가 이 이론을 들어서 알겠지만 그 인위적으로 하려면 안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를 들어서 이걸 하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왼무릎 벌어지고 프로들이 흔히 해야 된다고 하는 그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그걸 오늘 진짜 많이 느꼈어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아이언도 그런 개념으로 치는 게 힘을 잘 쓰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거 진짜 파워 페이드 나가면서 와, 마음에 듭니다. 너무 좀 달라진 게 좀 보이실까 싶은데 제가 지금 영상을 보진 않았지만 확실히 만족스러운 또 무브먼트가 나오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때까지 갑자기 드로우가 나다 다시 예전에 나던 페이드가 났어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파워 페이드 같은 게 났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제가 계속 나이 사자 얘기하는데 이 스태미나 떨어지고 뭔가 스윙을 잘 할 수 없다, 나는 이제 힘을 잘 쓰긴 글렀다라는 생각이 들 때 이 방법을 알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와, 아름답네요. 예, 밤이 아름다울 정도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아이언까지도 연습을 해보고 똑같이 접목이 되고 아마추어가 또 이걸 소화를 할 수 있는 범위인지를 연습을 좀 해보고 또 2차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이때까지 연습을 했던 게 좀 쌓인 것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힘을 쓴다는 게 이 드라이버를 가지고 연습을 하니까 들어서 그 로리 맥길로이, 타이거즈 맨날 하는 이게
When you turn to the top and you turn back down into it, I feel like that's a really, for me, that's a really good feeling.
그 사람들이 당연히 뭐 알겠지만 이걸 알고 이렇게 해야 또 스퀘어로 들어오고 맞출 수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좋은 방법인 것 같으니까 손 뒤로 이렇게 잡고 들어서 오른쪽 엉덩이를 하체 이용해서 탄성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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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느낌을 느껴보시고, 이게 너무 무겁고 탄성이 없어서 그 느낌이 잘 안 나는데 이걸 쥐고 하면은 탕, 탕, 탕 이 느낌을 주는 거야. 와, 너무 칠맛 나는데. 와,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방향으로 힘 팍 쓰면서 힘을 진짜 마음껏 쓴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감격스러워서 계속 치고 멘트 하는데 꼭 이 채 쓰는 방법 이거 한번 해보시고 이 탄성을 꼭 느껴보시기 바라고, 이 탄성을 이용해서 치겠다라는 느낌으로 연습해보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공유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퍼였습니다.